요양현 아문 감옥 입구 한쪽에서 갑자기 강한 바람이 불어와 횃불들이 꺼질 듯 일렁거렸다. 순간 감옥을 지키던 다섯 명의 관졸들 앞에 하늘에서 사람이 뚝 하고 떨어졌다. 슈슈슈. 바람을 가르는 소리가 허공을 퍼지고 투투툭. 작은 소리가 연달아 들리더니 관졸들의 눈에 있던 빛이 꺼지듯 사라졌다. 다섯 명의 관졸들이 뻣뻣이 선 채로 의식을 잃은 것이다. 청룡은 소리를 죽이고 감옥 안으로 들어갔다. 감옥은 군데군데 횃불이 타오르고 있고 열댓 개로 구획된 옥사가 보였다. 감옥 안은 텅 비어 있었다. 사람의 그림자, 숨결 하나 느껴지지 않았다. 스. 청룡의 눈빛이 서서히 가늘어졌다. 퀴퀴한 곰팡이 냄새, 정체된 공기. 왕팔아, 왕팔아, 나다, 내가 왔다, 왕초가 왔다. 대답이 없다. 청룡은 기파를 쏘아내 옥사를 살폈다. 여기저기 텅 비어있는 옥사들. 역시 함정이구만. 여기 오기 전에도 함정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하긴 했었다. 청룡은 이왕 내친 걸음 끝까지 한번 찾아보자는 생각으로 감옥 모퉁이를 돌았다. 습격이 있을 법했는데 웬걸 복도에는 횃불 하나가 홀로 덩그러니 일렁이고 있었고 오장박 복도 끝에 시커먼 철문이 통로를 막고 있다. 청룡은 주위를 다시 한번 쓱 훑었다. 현감 이놈이 분명 살막을 불렀을 텐데 감옥 안에 사람이 있다면 그의 기감에 걸렸을 것이다. 아니면 저 철문 안에 있던가. 청룡은 십중팔구 저 철문이 함정의 핵심일 것이라고 생각했다. 시커멓게 녹슨 철문이 배짱 있으면 어서 들어와 보라 고 손짓하고 있었다. 끼끼끼. 청룡이 힘을 주어 철문을 열었다. 형체 없는 어둠 속에서 피비린내가 확 끼쳐왔다. 순간 청룡의 마음속에서 제어하기 힘든 분노가 치솟아 올랐다. 왜 이러지? 준비되지 않은 감정은 무서운 적이다는 독고왕 사부의 말이 떠올랐다. 피비린내를 맡자 할머니의 죽음에 대한 복수심이 자신도 모르게 발화되었던 것이다. 청룡아, 원수는 현감 그놈 하나다. 다른 사람들은 그저 힘없이 흔들리는 인형들이다. 어둠 속 청룡의 몸에서 연푸른 빛이 아지랑이처럼 일렁거리고 있다. 청룡은 기감을 일으켜 감옥 안을 살피기 시작했다. 그러자 한 사람이 기감에 걸렸는데 반은 죽은 사람 같았다. 왕팔이다. 청룡은 반가움에 정신없이 튀어들어갈 뻔했다. 청룡은 깊게 숨을 내쉬고 현천심결을 운용하여 몸을 공중에 살짝 띄우고 나비처럼 날아들었다. 그런데 문득 떠오른 생각, 지금은 이렇게 날아가지만 왕팔을 데리고 나올 때가 문제였다.
기다리고 있던 자들이 그때를 노려 기관장치를 작동시킬 수가 있는 것이다. 그렇다면 지금 들어갈 때 모조리 파괴시켜야 한다. 청룡은 하체에 무게를 두며 땅에 내려섰다. 그러자 터턱 발밑에서 무언가 미세하게 진동했다. 다음 순간 꽝, 꽝, 푸아. 유황 냄새가 코를 찌르더니 엄청난 굉음과 함께 시퍼런 불빛이 터져나오고 흙먼지가 치솟았다. 휭휭. 청룡은 운용하고 있던 호신강기를 회자결로 돌려 몸 자체를 회전시켰다. 후. 폭발로 기류가 회오리치고 뒤틀렸다. 폭발력이 호신강기에 부딪힌 충격으로 반탄된 청룡의 몸이 허공에 둥실둥실 떠다닌다. 연이어 사방에서 차차차 쇳소리가 터져나왔다. 천장, 벽, 바닥. 숨겨진 장치들이 동시에 열리며 쇠사슬과 철창이 교차하듯 튀어나왔다. 착하닥 척척척. 감옥 전체가 살아 움직이는 듯 기계적 작동음이 울리고 동시에 빗살처럼 발사되고 있었다. 청룡의 눈알이 획획 돌아갔다. 청룡이 비명에 가까운 기합을 내지르며 오른손을 들어 허공을 마구 그었다. 으아! 스아 스아. 청룡의 손이 푸르른 옥빛으로 변하고 파직, 타타탕. 한 줄기 푸른 기운이 그물처럼 퍼져나가고 이 푸른 기운에 맞은 쇠사슬과 창, 화살들이 허공에서 집단처럼 잘려나갔다. 탕, 탕, 탕. 잘린 쇠 조각들이 벽에 튕겨 흩어졌다. 스슥. 폭심으로부터 오장쯤 떨어진 곳에 착지한 청룡. 와, 하마터면 나 돌아가실 뻔한 거잖아. 놀란 마음이 주절주절 입을 통해 나오고 등에 식은 땀이 흘러내렸다. 함정을 예상은 했지만 함정의 충격은 예상치 못한 강도로 다가온 것이다. 얼마나 놀랐는지 청룡의 귀가 쉴 새 없이 쫑긋거리고 눈에선 날카로운 빛이 줄기줄기 새어나오고 있다. 전쟁에서나 쓴다는 폭탄. 말만 들어봤던 기관장치. 환영도 이런 환영이 없다. 화려하기가 전쟁 수준이지 않은가. 쿡쿡쿡, 나 하나 잡겠다고 이 난리를 피우는 거야. 그럴 리 없다. 그렇다면 이놈들에게도 이런 수준의 함정을 준비할 만큼 강한 적이 있다는 이야기가 된다. 적의 적은 아군이라고 청룡은 이 함정의 목표, 그 주인공이 궁금해졌다. 누군지 몰라도 당신 나한테 단단히 빚진 거야.
거기다 청룡은 나올 때를 생각해서 취했던 자신의 행동이 이렇게도 대견해졌다. 크크크, 청룡아 청룡아. 넌 누굴 닮아 이렇게 똑똑한 거니? 청룡은 자신의 머리를 쓰다듬었다. 자, 그건 그렇고 이런 게 또 있을 수도 있을 텐데. 이미 밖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뻔히 알았을 것이고. 청룡의 머리가 팡팡팡 돌아가기 시작했다. 청룡은 아직 호신강기를 넓게 펼칠 수 없다. 곧 호신강기로 남을 보호할 수준이 못 된다는 말. 좀 걱정되는 건 불과 독. 자신이라면 어떤 공격을 할 것인가 입장이 바꾸어 보면 나오는 답이었다. 시간이 없다. 인적이 없다는 건 이 안에는 적이 없다는 말이니 대담해도 된다. 아무리 머리가 좋아도 뭐하겠는가. 미래는 아무도 알 수가 없다. 맞고 품자. 왕파리가 들으면 큰일 날 소리를 중얼거리던 청룡이 몸을 슬쩍 띄워 올렸다. 왕팔은 알몸이 되어 쇠로 만든 사슬에 대롱대롱 매달려 있었다. 여기저기 불에 그을린 자국과 채찍 자국, 시퍼런 멍자국들이 온몸을 뒤덮고 있다. 청룡은 수강을 일으켜 쇠사슬을 자르고 왕파리를 조심스럽게 바닥에 뉘었다. 언제 숨을 거둘지 모를 정도로 기식이 어마어마한 왕파리. 현감아, 이 못된 인간아. 넌 내가 가기 전에 차라리 죽는 게 좋을 거다. 성질낼 시간도 없다. 청룡은 머리를 흔들었다. 현천심결의 치유기를 운용하여 왕팔의 맹문을 쥐고 진기를 주입했다. 일단 왕팔의 숨을 찾아와야 한다. 맹문에서 손을 뗀 청룡은 왕팔의 단전과 심장에 손을 대고 다시 진기를 주입했다. 푸른 기운이 청룡의 몸에서 뿜어져 나와 왕팔을 덮어갔다. 만일 이 광경을 사부가 봤다면 뒤로 넘어졌을 것이다. 한마디로 미친 짓. 자신의 안위는 전혀 돌보지 않은 위험한 행동. 이럴 때 누가 살짝 건드린다면. 반각이 지났을까 하늘이 보호하사 왕팔을 덮었던 푸른 기운이 걷혔다. 하, 다행이다. 청룡이 깊은 숨을 몰아쉬었다. 아무리 사람이 없다는 걸 확인했다지만 혹시라도 살 수가 있었다면 자신은 죽은 목숨이라는 걸 알고도 한 짓이었다. 청룡은 어릴 때도 그랬었다. 골목왕초를 하면서도 일단 내 식구가 맞고 오면 무조건 돌격이었다. 누가 죽든지 끝장이 나야 그쳤다. 그 버릇이 또 나온 것이다. 후. 청룡이 한숨을 내쉬는데 왕파리가 신음을 내며 정신을 차렸다. 으. 왕파라, 왕파라. 정신이 드냐? 나다 왕초. 청룡은 왕팔이랑 주먹질하던 골목 시절의 별명을 말했다.
와. 왕초구나. 이게 설마 꿈은 아니지? 얼마나 보고 싶었는데.
흐흑. 왕초가 눈물을 흘리며 울음을 터뜨렸다. 미안했다. 하지만 지금은 재회의 기쁨을 누릴 때가 아니다. 한시바삐 나가야 한다. 왕팔아, 여기를 얼른 나가야 돼. 나가서 이야기하자. 여기 어딘지 알지? 왕팔이가 주위를 둘러보며 몸을 떨었다.
응, 응, 나가야지.
몸에 힘을 주고 일어서던 왕팔이가 다시 엎어졌다. 왕팔아, 넌 이 왕초한테 기대기만 하면 돼. 알았지? 왕팔이를 왼손으로 옆구리에 끼워 안았다. 청룡은 온몸에 호신강기를 두르고 현천보를 운행했다. 이젠 죽기 살기다. 앞을 막아선 자는 어쩔 수 없이 강하게 치고 나가야 했다. 단숨에 감옥 입구에 이르렀다. 청룡은 왕팔의 혼혈을 찍어 잠을 재웠다. 차라리 아무것도 모르는 게, 아무것도 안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서였다. 청룡이 왕팔을 안고 막 감옥 밖으로 튀어나가려고 할 때였다.
후후! 쥐새끼 한 마리가 제 발로 걸어 들어왔군.
검은 복장의 사내 셋이 감옥의 어둠 속에서 걸어나왔다. 살막의 살수들이었다.
내 놈이 절벽에서 돌아왔다는 놈인가? 순순히 따라오면 고통 없이 보내주마.
살수 중 하나가 검을 빼들며 비릿하게 웃었다. 청룡이 왕팔이를 바닥에 내려놓고 물었다. 내 친구에게 이런 짓을 한 놈이 누구냐? 말하면 죽이진 않으마.
하하! 배짱이 보통이 아니구나.
한 놈이 웃으며 신호를 하자 셋이 동시에 달려들었다. 검 끝에 진득한 살기가 청룡의 신형을 노리고 지쳐들었다. 이삼육 파라코들과는 비교할 수 없는 실력. 살수 하나가 청룡의 가슴 요혈 세 곳을 노리고 번개처럼 찔러왔고 또 하나는 청룡의 하체를 향해 수십 개의 독침을 뿌렸다. 좁은 감옥 거기다 청룡은 왕파리를 보호해야 했다. 운신하기에 너무 낮은 천장, 청룡의 하체를 노린 독침, 청룡의 뒤엔 왕파리. 한 놈은 청룡이 피하는 쪽으로 열 손가락에 끼운 비수를 날릴 준비를 하고 있었다. 공간을 점하는 고도의 합격술이었다. 어디선가 본 듯 했는데 청룡이 절벽에서 떨어지던 날도 이놈들 조합이었던 것 같다. 이놈들이 하라는 대답은 안 하고 청룡은 손을 들어 다가오는 검면을 살짝 때렸다. 착한 소리를 내며 찔러왔던 검이 되려 튕겨나가고 불썩 공격하던 살수가 고꾸라졌다. 청광을 번뜩이며 날아가던 독침들이 청룡이 시전한 호신강기 투명막에 부딪혀 우수수 떨어졌다. 청룡이 고개를 돌려 비수를 가진 살수에게 물었다. 넌 뭐하냐, 안 덤비고. 살수는 갈등했다. 실력이 천지 차이인데 감히 덤빌 엄두가 나지 않았다. 비수를 끼고 있는 살수는 독침을 던진 살수를 보았다.
그는 이미 마혈을 지폈는지 선채로 딱딱하게 굳어 있었다. 귀신 같은 솜씨였다. 겉면을 때리고 살수를 고꾸라뜨리고 다른 살수의 마혈을 짚고 그 와중 어떻게 했는지 독침들까지 막아냈다. 불과 숨 한 번 내쉴 시간이었다. 살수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그러나 승패는 짐작할 수 있다. 살수가 몸을 보였다는 건 이미 지고 들어가는 것이다. 이들은 청룡을 얕보고 자신들의 몸을 보였다. 청룡은 자신이 적들을 과도하게 경계했다는 걸 알 수 있었다. 눈치를 보던 살수가 젖먹던 힘까지 다해서 청룡에게 비수를 날렸다. 그리고 온 힘을 다해 뒤로 몸을 날렸다. 작전상 후퇴였다. 그러나 뒤로 몸을 날린다고 생각한 건 그 살수의 순진한 착각이었다. 청룡은 날아오는 비수 열 개를 흡자결로 손으로 휘감고 살수를 향해 검지를 튕겼다. 그의 몸이 뒤로 붕 떴다가 바닥에 떨어져 감옥 입구까지 예닐곱 바퀴를 구르더니 잠잠해졌다. 삐. 현장을 보고 있던 살수가 비상호각을 불었다. 청룡은 힐긋 소리가 들린 쪽을 보고 슬쩍 손가락을 튕겼다. 소림의 탄지신통과 같은 격공점 혈수법, 공중에서 푸른 선이 타원형으로 휘어 기둥 쪽으로 몰아쳤다. 슈, 흑. 순간 기둥 뒤에서 한 인형이 땅에 굴렀는데 그의 손에는 비상호각이 쥐어져 있었다. 쯧. 청룡은 속으로 혀를 찼다. 귀찮게 된 것이다. 호각 소리가 나자 여기저기서 속속 감옥을 포위하기 시작했다. 지금까지 청룡은 살수를 삼가하고 그저 점혈수법으로 상대방을 제압하고 있는데 왕파리를 데리고도 그럴 수 있을까 걱정이 되었다. 청룡은 기파를 운용하여 밖에 있는 자들의 무공수위를 가늠했다. 감옥을 포위하고 있는 자들은 열두 명, 이, 삼 류 열 명, 일 류 두 명이었다. 나머지는 일반인 수준. 철컥, 철컥. 한데 갑자기 쇠뇌를 장전하는 소리가 들렸다. 전쟁 전문 병기 쇠뇌. 화살의 십 배 위력이 넘는다. 맞다. 여기는 나쁜 놈 현감이 있는 곳이지만 유사시 전쟁을 준비하는 장소이기도 한 것이다. 하, 이거 어쩌지? 호신강기가 쇠뇌를 막을 수 있을까? 왕파리를 향해 쇠뇌가 날아올 경우 피할 수 없다면 자신이 막아서야 했다. 청룡은 아직 자신과 상대의 상대적인 실력을 알 수 없었다. 자신의 능력을 섣불리 드러낼 순 없는 일.
거기다 여기는 국가기관 현청 아문. 어쨌든 관군의 피해 없이 왕파리를 탈출시켜야 한다는 게 관건. 사람들의 눈을 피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 일단 밖에 횃불이 문제. 횃불을 처리하고 지붕을 통해서 경신술로 나가자. 횃불이 감옥 입구에 집중되어 있다면 출구는 단지 여기 한 곳. 청룡은 기절한 살수들을 한 군데에 모았다. 그리고 현천심결을 운용하여 기해열과 뇌호열을 집업으로 찍었다. 그들의 공력과 기억을 삭제해버린 것이다. 이들은 쓰레기 과에 속하는 자들. 이런 자들에게 힘이란 세상을 어지럽히는 수단에 불과하기에 가차없이 제거해버려야 한다. 시간이 상당히 지났음에도 살수들은 신중했다. 웬만하면 들어와서 공격할 텐데 마냥 밖에서 기다리고 있었다. 분명히 뭔가 단단히 준비하고 있는 모양. 청룡은 기절한 왕파리를 다시 왼쪽 옆구리에 안아들었다. 입구에 도착한 청룡은 창살 사이로 밖을 살폈다. 횃불은 반원형으로 입구를 비추고 있었는데 삼 장에서 오 장 거리에서 서른 개 정도가 타고 있었다. 아마 지붕에도 횃불과 사람이 있을 것이었다. 사자후를 연습해볼까? 사자후가 이럴 때 딱인 것 같았다. 음성은 동심원을 그리며 퍼져나간다. 사람과 횃불 모두를 일시에 꺼트리는 데는 아주 적격이었다. 그런데 문제는 어느 정도의 강도로 음성에 실어 쏘아내느냐였다. 너무 약하면 횃불이 꺼지지 않을 것이고 너무 강하면 사람들이 죽을 수도 있다. 사자후는 왕파리에게도 작용된다. 하, 진짜 시험을 좀 많이 해볼걸. 사람을 죽이지 않는다는 게 이렇게 상황을 복잡하게 할 줄 몰랐다. 사자후는 일단 제외. 칠연금이 있다 하더라도 마찬가지일 거고. 장풍에 회자결을 실어서? 아니, 지풍이 좋을까? 동시에 꺼트려야 한다. 푸. 청룡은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한가롭게 생각의 나래를 펼칠 수 있다니 헛웃음이 나왔다. 현실 감각이 들지 않고 묘한 기분이 들었다. 왕파리를 구하려고 나선 오늘의 일은 다분히 감정적인 결정이었다. 당연히 허술했고 후회되는 구석이 많았다. 조금만 생각하고 계획했다면 청룡의 무공 수준으로 볼 때 일도 이렇게까지 커지지 않고 충분히 구출할 수 있었을 것 같다. 그때 횃불을 들고 감옥 입구로 다가서는 흑의인이 있었다. 기감상 두 명의 인류 중 한 사람이었다.
어이,
이름이 청룡이라던데 맞나? 이제 그만 나오는 게 어때?
나?
우리도 바쁜 몸들이란 말이지. 우리 애들이 지금 기름을 열 마리나 가져오고 있어.
살수 주제의 심리전에 능한 놈이다. 유들유들한 말투로 상대의 심적 균형을 깨트리고 있다. 아, 드디어 화공을 말하는 놈이 나오는군. 청룡은 어쩔 수 없이 약간의 무공을 드러낼 수밖에 없다는 결정을 내렸다. 결정되자 마자 청룡의 신형이 대포알처럼 튀어나갔다. 쭉 늘어난 것 같은 기다란 팔이 선두에서 말을 끝내고 기다리고 있던 흑이인의 기해열을 때렸다. 펑흐. 흑이인은 청룡의 손속을 뻔히 보면서도 멍청하게 보고만 있다가 통나무처럼 뻣뻣하게 쓰러졌다. 그야말로 바위에 튀는 전격처럼 빠른 손속.
헉, 나왔다.
사람들이 놀라 소리쳤다. 그러건 말건 청룡은 횃불을 향해 현천지를 시전했다. 슈슈슈슝. 청룡이 열 손가락을 가볍게 튕겼다. 고도의 정교한 격공타혈수법. 지풍은 대개 검지로 쏘아낸다. 격발과 겨냥하기가 용이하기 때문이다. 하지만 인류고수라도 지풍을 연속 발사하기가 쉽지 않다. 단전에서 경락을 거쳐 손가락 끝에 이르고 그 진기를 압축해서 발사해야 한다. 화살 한 발을 쏘는 것보다 훨씬 더 경로가 많고 어려운 수법이다. 그런데 한 번 날리기도 힘든 지풍을 열 손가락으로 지풍을 발사한다고, 그것도 동시에 청룡의 소매 속에서 이루어지는 은밀하고 순간적인 격발들. 혼자서 해냈다고는 믿을 수 없는 상황. 살수들이 획획 고개를 돌려 주위를 둘러봤다.
조심해라. 외부에 조력자가 있다.
하나 남은 인류고수가 크게 고함을 치자 살수들이 놀라서 급격히 회피 기동을 하며 자리를 피했다. 일단 모습이 노출된 살수는 화살의 꾀일 목표물이 된다는 걸 자신들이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이다. 일촉즉발의 분위기가 감돌던 감옥 입구에 갑자기 정적이 감돌았다. 청룡이 지붕 위를 향해 지풍을 발사했다. 슈슈. 타고 있던 횃불 속으로 지풍이 뚫고 지나갔다. 곧 감옥 주위는 칠흑 같은 어둠에 휩싸였다.
뭐야? 왜 거기까지 불이 꺼지는 거야? 빨리 켜라. 횃불을 다시 붙이란 말이다.
화섭자를 치는 소리, 칼을 꺼내는 소리, 외마디 비명소리가 점점 커지고 청룡은 감옥 입구에 기대놓았던 왕파리를 한 손으로 안아들고 현천보를 시전했다. 싱싱. 바람이 귓전을 스쳐가는 소리가 요란하게 들려왔다. 청룡은 백삼십 근이 나가는 왕파리를 팔에 안고 한 번 도약에 오장씩 쑥쑥 앞으로 나아갔다.